싸우지 말고 먹고 가. 응? 싸우지 말고 먹고 가라. 어디서 왔어? 응? 저 큰 애가 어디서 왔지? 응? 모르는 애야. 많이 먹어. 아, 무슨 소리야. 저 박스는 누가 갖다 줬어? 저 속에 있으라고 갖다 준 겨? 응? 그 속에 있으라고 갖다 준 거야, 누가? 응. 얼른 먹어. 먹고 어디 들어가 있어. 여기서 놀지 말고. 알았지? 아니, 애기가 저돌적으로 먹네. 먹어. 냥냥냥거리고 먹네. 응? 어디로 가서 먹지? 응? 여기에 못 끼는구나. 새끼 아가. 응? 왕따 시키지 마. 아이고, 많이 컸다, 쟤네들. 올라갈게 먹어. 아휴, 멍멍이들이 많이 다녀요. 먹어. 응, 괜찮아. 야, 오늘 엄청 춥다. 응? 엄청 추워요. 춥다, 이리 와. 많이 먹어. 더 춥겠잖아. 응, 들어 먹어. 애기 어디 갔어? 싸우지 말고 먹어, 응? 추우니까. 애기 어디 갔어? 아이고, 일로 와. 주인네. 이리 와가. 이리 와. 아이고, 추워. 내일부터 춥대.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먹고 가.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이리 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이고, 작아라. 응? 던져줄게.